반갑습니다. 이번에 여행할 곳은 말레이시아입니다. 이번에도 도도와 함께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쿠알라룸푸르에 있는 도도 집에 가서 시간을 보낸 다음에 르당 아일랜드로 이동을 해서 르당 아일랜드에서 스쿠버 다이빙을 하고 마지막으로 코타키나바루까지 여행을 한 다음에 귀국할 계획입니다. 김해에서 출발해서 쿠알라룸푸르까지 가는 에어아시아 직항 노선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비엣젯을 타고 호치민을 경유해서 쿠알라룸푸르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유 시간까지 포함하면 총 비행시간이 좀 긴 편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번에는 집에서 출발할 때부터 도도가 함께 해서 여느 때보다는 덜 지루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언제나 그랬듯이 빨리 준비해서 김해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수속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 오늘이 평일 목요일이어서 사람이 얼마 없을 줄 알았는데 항상 이 시간대에는 출국장이 붐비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5시 55분에 수속을 시작을 해서 여기 탑승동에 들어온 시간이 6시 45분입니다. 거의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탑승동 안에 있는 투썸에 와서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좀 쉬다가 호치민으로 가는 비행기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피곤해?
안 피곤해. Drink coffee, full energy.
환승 수속 다 하고 호치민 공항 안에 있는 로즈 라운지에 왔습니다. 사실 제가 비엣젯을 계속 타고 쿠알라룸푸르까지 가는 게 아니라 부산에서 호치민까지만 비엣젯을 타고 호치민 공항에서 자가환승을 해서 에어아시아를 타고 쿠알라룸푸르까지 가는 일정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자가환승을 해봤는데 너무 힘듭니다. 호치민 공항 일처리가 좀 느려서 자가환승 수속을 다 하는 데까지 총 3시간이 소요됐습니다. 3시간 동안 걸어 다녔더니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이번에 느낀 점은 앞으로 호치민 공항에서의 자가환승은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 일찍 부산에서 출발하는 바람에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라운지에서 간단히 먹을 것 좀 먹고 조금 더 기다렸다가 쿠알라룸푸르로 가는 에어아시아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worst cat airport Going out, going in again. Oh, crazy.
보딩 시간까지 30분 정도가 남아서 열심히 유튜브 편집을 했지만 30분이 지나도 쿠알라룸푸르로 가는 에어아시아 비행기가 공항에 오지 않았습니다. 1시간이 delay가 됐습니다. 오늘 여정이 많이 험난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원래 예정했던 대로 도착을 했으면 저녁에 맛있는 말레이시아 음식을 좀 먹으려고 했는데 가자마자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힘들다.
고생했어, 승호야.
고생했어, 도도. <laughs> 지금 말레이시아 시간으로 8시입니다. 아, 당을 좀 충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하고 제가 좋아하는 포핑저 가서 치킨 먹겠습니다.
아이스크림.
<laughs> 한국은 자동 출입국 심사가 됩니다. 그런데 도도는 인도네시아 여권이어가지고 자동 출입국 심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좀 빨리 걸어가서 입국 심사 받겠습니다. 빨리 나가고 싶습니다. <laughs> 도도가 유심을 사준다 그래서 도도 찬스로 이번에는 이심을 사지 않고 유심을 사서 말레이시아에 있는 동안 사용하겠습니다. 요즘에 유심이 판매가 잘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유심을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샀습니다. 도도 고마워.
Sama-sama.
원래 가려고 했던 포핑거가 저희가 도착한 터미널에 없다고 해서 리치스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저도 처음 와보는 곳인데 도도가 맛있다고 하니까 믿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호치민 공항이랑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 두 곳을 다 이용해 봤는데 확실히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이 여러 면에서 한국인에게 엄청 편합니다. 일단 공항 환경부터가 호치민 공항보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이 훨씬 크고 쾌적합니다. 외국인 입장에서 가장 다르게 느껴지는 점은 친절도입니다. 호치민 공항 같은 경우에는 엄청 무뚝뚝합니다. 그리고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불친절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에 반해서 쿠알라룸푸르 공항은 입국 심사하는 곳을 포함해서 어딜 가나 환한 미소로 반겨주셔서 오늘 많이 힘들었는데 도착하자마자 기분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는 이용하지 않았지만 한국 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미리 사전 입국 신고서를 작성하시면은 자동 출입국 게이트를 이용하셔서 입국 심사를 30초 만에 끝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일처리 속도에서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호치민 공항 같은 경우에는 항상 방문할 때마다 일처리 속도가 엄청 느려서 입국 심사 통과하는 데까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고 그에 따라서 피로감도 엄청 쌓이는데, 쿠알라룸푸르 공항 같은 경우에는 일처리 속도가 엄청 빨라서 오늘 도도와 함께 입국 심사를 같이 받았는데도 3분 만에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호치민 공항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티켓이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에 반해서 쿠알라룸푸르 공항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티켓 사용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엄청 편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수화물을 들고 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바일 티켓만 있으면 모든 수속이 가능할 줄 알았는데 호치민 공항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티켓 사용이 불가능해서 많이 애를 먹었습니다. 여행자 입장에서 그 나라의 첫 이미지를 볼 수 있는 곳이 공항인데, 쿠알라룸푸르 공항처럼 자동화 시스템이 잘 돼 있고 친절하게 환대해 주시는 곳이 방문하는 나라 이미지에 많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전 여기에서 도도랑 같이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배가 많이 고픕니다. 도도는 매운 치킨, 저는 오리지널 치킨을 주문했는데 매운 치킨은 불닭 정도의 매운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초코 아이스크림은 언제나처럼 맛있었습니다.
일어나. 아까 김호야.
KLCC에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그래서 빨리 에어컨 나오는 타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케니힐에 왔습니다. 여기는 쿠알라룸푸르에 여러 지점이 있습니다. 쿠알라룸푸르에서 브런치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오시면 실패하지 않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베이커리, 샌드위치, 그리고 커피까지 모두 다 맛있습니다. 그래서 올 때마다 항상 맛있게 먹었습니다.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 초창기 영상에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그 이후로는 영상을 찍을 일이 없었는데 오늘은 일부러 제가 영상 찍을 준비를 해서 왔습니다. 그럼 빨리 주문해서 브런치 맛있게 먹겠습니다. 말레이시아 분들보다는 서양 분들이 많이 오시는 곳이라서 브런치 시간에 맞춰서 이미 많은 서양 분들이 브런치를 드시고 계셨습니다. 샌드위치가 제 얼굴만 합니다. 이거는 하나 시켜서 두 분이 나눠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브런치 맛있게 먹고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에서 오일 마사지 1시간 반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도도가 가장 좋아하는 마사지 샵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일회용 팬티를 주십니다. 이거는 라일론 재질입니다. 면 재질보다는 착용감이 안 좋겠지만 그래도 일회용 팬티 주셨으니까 갈아입고 오일 마사지 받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도가 왜 이때까지 저랑 여행하면서 마사지 받을 때 만족을 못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인생 살면서 받았던 마사지 중에 압이 가장 셌습니다. 그래서 압이 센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마사지 압이 세다고 해서 막 누르는 게 아니라 관절 사이사이를 잘 눌러주셔서 지금 뼈가 분리돼서 해파리가 된 기분입니다. 그럼 이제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고마워, 도도.
Sama-sama.
르당 아일랜드 가기 전에 제 머리가 너무 길고 지저분한 것 같아서 말레이시아에서 처음으로 머리를 자르러 왔습니다. 엄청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이때까지 외국에서 자른 것 중에 제일 잘 자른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는 도도가 좋아하는 야키니쿠 집입니다. 오늘 저녁은 여기에서 야키니쿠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야키니쿠 식당이어서 가격이 좀 비쌌지만 고기가 입에서 살살 녹았습니다. 그래도 한국보다는 가격이 저렴해서 야키니쿠 좋아하시는 분들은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나시르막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매번 나시르막을 먹을 때마다 빌리지 파크에 가서 먹었었는데 이번에 도도가 새로운 맛집을 찾았다고 해서 지금 새로운 맛집에 가서 나시르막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생긴 곳답게 빌리지 파크보다 깔끔했습니다. 나시르막은 빌리지 파크 소스가 더 매콤하고 맛있었습니다. 하지만 깔끔한 곳에서 합석 없이 나시르막을 편하게 드시고 싶다면 빌리지 파크보다 이곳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말레이시아 로컬 식당 바쿠테를 먹고 싶어서 방문했습니다. 다양한 요리를 시켰고 모두 맛있었지만 족발 바쿠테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저처럼 말레이시아 로컬 식당 바쿠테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곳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공항에서 먹으려다가 못 먹은 포핑거에 왔습니다. 저희는 여기에서 간장맛하고 매운맛을 반반 주문했고 총 12piece 주문했습니다. 공항에서 먹은 매운맛 치킨은 불닭소스 정도의 매운맛이어서 매운 거 잘 못 먹는 저한테는 조금 맵다 싶을 정도의 매운맛이었는데 여기 포핑거의 매운 치킨은 딱 먹기 좋은 정도의 매운맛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여기 올 때마다 매운 거 반, 간장맛 반 이렇게 해서 주문을 합니다. 그리고 간장맛 같은 경우에는 교촌치킨이랑 비슷한데 교촌치킨보다는 간장맛이 덜하고 좀 더 새콤달콤합니다. 그리고 치킨을 주문하시면은 감자튀김도 선택하실 수 있는데 감자튀김 맛 종류도 엄청 다양합니다. 저희는 이번에 김치맛하고 김맛을 주문했습니다. 도도, 우리 이제 뭐 먹으러 가?
Let's go have a coffee and then egg tart.
Where?
Over there, Oriental Coffee.
맛집이라 그런지 대기열이 좀 있습니다. 여기도 프랜차이즈인데 어느 지점을 가나 대기열이 항상 조금씩 있습니다. 그래도 식당 회전율이 좋아가지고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되거든요. 쿠알라룸푸르 방문하시면 줄 조금 서서 기다리시다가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이제 드디어 입장했습니다. 한 15분 정도 기다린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는 에그타르트하고 커피 말고도 다양한 말레이시아 음식을 판매합니다. 예전에 먹어봤는데 맛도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로컬 식당보다 조금 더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에서 말레이시아 음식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식당이 좋은 선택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포핑거를 먹고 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에그타르트하고 커피만 주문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에그타르트 최소 주문 개수가 2개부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리지널 에그타르트 2개랑 타로 에그타르트 2개, 그리고 이곳의 시그니처 커피인 오리엔탈 커피 2잔 주문했습니다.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쿠알라룸푸르에서 마지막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저녁 메뉴는 아기 돼지, 생선, 거위입니다. 그럼 쿠알라룸푸르에서 마지막 저녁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기 돼지 요리는 이번에 제가 처음 먹어봤습니다. 먹기 전에 베이징 덕과 비슷한 맛이겠다 생각하고 먹었는데 베이징 덕보다 훨씬 맛있었습니다. 거위 요리도 제가 이제껏 먹어본 거위 요리 중에 가장 맛있었고 세 요리 중 가장 맛있었던 건 생선 요리였습니다. 마늘 소스와 함께 양념된 생선살이 입에서 녹아 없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식으로 나온 빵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4박 5일간의 재밌었던 쿠알라룸푸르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 제 왼쪽 눈에 갑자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제 모습을 보실 때 혹시라도 거북함을 느끼시는 분이 계시다면 미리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여행 영상은 계속 찍어야 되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여행도 도도 덕분에 쿠알라룸푸르 여행을 아주 편하게 했습니다. Thank you, 도도.
My pleasure.
그럼 저희는 쿠알라룸푸르 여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여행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